MOESTuya WiFi 실내 팬, 틸트 스마트 보안 카메라는 포엠피 에이치디 고화질 영상과 적외선 야간 촬영 기능을 갖추어 집안을 안전하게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모션 및 사운드 감지 기능으로 이상 상황 발생 시 빠르게 알림을 받으며 팬과 틸트 기능으로 넓은 공간도 파노라마 순찰이 가능합니다. 육십사 기가바이트 티에프 카드 지원으로 영상 저장이 편리하고 알렉사, 투야, 구글 스마트홈 플랫폼과 연동되어 음성 제어도 가능합니다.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와이파이 연결로 안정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하며 에이치 점 일육오 및 에이치 점 일육사 영상 코덱 지원으로 효율적인 저장과 전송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샤오미 제품보다 성능이 뛰어나고 설치와 사용이 간편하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일상적인 보안과 아이 또는 반려동물 관찰에 적합한 스마트 카메라입니다. 천X 사 점 삼 인치 LCD 디지털 현미경은 적당한 확대 배율과 십육 대 구 화면비를 갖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매우 유용합니다. 렌즈 초점링과 관찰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 초점 맞추기가 쉬우며 이백만 화소의 선명한 화질로 확대 작업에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을 통해 간편하게 스크린샷과 영상 촬영이 가능하며 여덟 개의 엘이디 조명으로 밝은 관찰 환경을 지원합니다. 납땜 수리나 동전 관찰 등 정밀 작업에 적합하며 가성비가 뛰어난 추천 제품입니다. BMW NBT CIC 시스템 일에서 오 시리즈 및 다양한 모델에 호환되는 무선 CarPlay 안드로이드 기기입니다. 에프 텐 씨아이씨 모델 사용자분은 뛰어난 화면 퀄리티와 빠른 속도에 만족하며 특히 블루투스 통화 음질이 매우 우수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설치도 어렵지 않아 제공된 영상 덕분에 편하게 마칠 수 있었고, 매뉴얼은 다소 사진 해상도가 낮아 설치 과정에 작은 불편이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차량 블루투스를 통해 음악 재생도 문제없이 원활하게 이루어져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한 제품입니다. 강력 추천하는 무선 CarPlay 솔루션입니다.
게임시어 티포 프로 이 점 사 지 무선 모바일 컨트롤러는 닌텐도 스위치, 안드로이드, 아이폰, 피씨까지 다양한 플랫폼과 완벽하게 호환되는 다기능 게임패드입니다. 육 축 자이로 센서를 탑재해 정밀한 모션 컨트롤이 가능하며 터보 버튼과 진동 모터를 통해 생동감 넘치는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유에스비 Type-C 유선 연결 방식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반응성이 뛰어난 트리거 버튼은 장시간 게임에도 편안함을 유지시켜주며 육백 밀리암페어시 내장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게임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올인원 멀티 컨트롤러입니다. 사운드코어 바이 앵커 피이공아이 무선 이어버드는 사용하기 편리하며 베이스 사운드가 풍부하고 선명합니다. 휴대하기 좋은 충전 케이스와 함께 최대 서른 시간까지 재생이 가능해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소음 차단 기능이 탑재되어 주변 소음을 줄여 깨끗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삼 버전을 지원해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하며 방수 기능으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합성 가죽 소재의 이어컵은 착용감을 높이고 볼륨 조절 기능이 있어 손쉽게 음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앱 지원으로 다양한 맞춤 설정이 가능하며 편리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진정한 무선 이어버드입니다. 클리스르 디디알포 서버 메모리는 이천백삼십삼 메가헤르츠와 이천사백 메가헤르츠 주파수를 지원하며 이씨씨 알이지 기능으로 안정적인 서버 환경을 제공합니다. 팔 기가바이트부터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다양한 용량으로 선택할 수 있어 사용자 필요에 맞춘 확장이 가능하며 이백팔십팔 핀 인터페이스를 채용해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빠른 배송과 함께 실제 사용자들은 엑스 구십구 보드에서 문제없이 작동한다고 평가했으며 성능 역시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냉각핀이 없어도 뛰어난 안정성과 효율성을 제공해 서버용으로 최적화됐습니다. 이 육 점 구 인치 일 디아이엔 안드로이드 자동차 라디오는 다양한 멀티미디어 기능과 카플레이, 블루투스 스테레오, 유에스비 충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편리하게 차량 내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터치스크린이 내장되어 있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스티어링 휠 제어 지원으로 안전한 운전 중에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엠피쓰리, 엠피포 등 다양한 디지털 미디어 형식을 재생하며 사십 더블유 출력의 사운드로 만족스러운 음질을 제공합니다.
다만 터치 입력과 음질에 대한 사용자 의견이 분분하며 랜덤 플레이 기능이 없어 음악 감상 시 다소 아쉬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합리적인 가격과 다양한 기능이 적용되어 가성비 좋은 선택지입니다. 팔천팔백구십팔 납땜 스테이션은 심플한 디자인과 휴대성을 갖춘 디지털 뜨거운 공기총으로 정밀한 비지에이 제작업과 납땜 작업에 적합합니다. 일이공공 분당 회전수의 무부하 속도와 백에서 육백오십 와트 출력으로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며 차가운 공기와 뜨거운 공기 모드를 모두 지원해 다양한 납땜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영 점 칠 킬로그램으로 가벼워 사용이 편리하며 맞춤 설정이 가능해 작업자의 필요에 맞게 세밀한 조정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인정하며 신뢰할 만한 제품이라 평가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홈 디아이와이 목적에 적합한 이 납땜 스테이션은 납땜 제거와 재작업 작업을 효율적으로 도와 작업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에스제트유케이 씨 공일이 엠에이엑스 무선 휴대용 자동차 진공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다양한 노즐이 탑재되어 차량 내부 구석구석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무선 설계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에이치이피에이 필터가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걸러줍니다. 삼에서 네 가지 운영 모드와 터보 브러쉬로 좁은 틈새부터 넓은 공간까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배터리 수명은 약 삼십 분으로 짧지만 간편한 청소에 적합하며 먼지 용량도 충분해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어 편리합니다. 포장 상태도 우수하여 바로 사용하기 좋고 사용자들이 실제로 사용해본 후 성능에 매우 만족하고 추가 구매를 고려할 만큼 신뢰성이 높은 제품입니다. 에스이에스 미니 드론은 포케이, 식스케이, 에잇케이 에이치디 고해상도 영상 촬영이 가능한 카메라 드론으로 최대 이십칠 분의 비행시간과 이백 미터 원거리 조종을 지원합니다. 지피에스 기능이 탑재되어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며 브러시리스 모터로 강력하고 조용한 구동을 자랑합니다. 다만 장애물 회피 기능이 레이저 방식을 사용하나 실제 장애물 회피 성능에 대한 아쉬움이 일부 이용자 리뷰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프로펠러 가드는 포함되어 있지 않아 조작 시 주의가 필요하며 최대 바람 저항 속도는 시속 십 킬로미터 정도로 야외 사용 시 날씨 조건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컴팩트하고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어린이부터 입문자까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드론입니다. 아와포우 삼 점 오 인치 디지털 초인종 틈구멍 뷰어는 백이십 도 시야각과 이백만 화소 에이치디 카메라를 탑재해 선명한 영상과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무선 doorbell 기능과 함께 컬러 엘시디 화면으로 실내에서 방문객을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어 안전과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기존 제품보다 렌즈가 굵어 설치 시 약간의 가공이 필요할 수 있으나 사용 후 만족도가 높고 추천하는 상품입니다.
에이에이에이 배터리 네 개로 동작하며 도어 두께와 구멍 크기에 맞는 폭넓은 호환성을 자랑합니다.